요즘 고물가 시대에 그래도 아주 착한 가격이 콩나물과 두부죠. 그래서 오늘 집에 있는 김치와 김치 콩나물국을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콩나물을 깨끗하게 씻어서 놨고요. 두부, 대파는 그냥 어슷어슷 썰어서 초록색이 들어가면 빨간색이 더 돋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대파의 파란 부분도 준비를 해놓고요. 자, 김치를 썰 텐데, 자, 김치는 어떤 크기가 좋으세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스타일로 써시면 돼요. 어떤 분은 좀 큼직큼직하게 써시는 분들도 계시고 좀 잘게 잘게 써시는 분도 계시고, 저는 뭐 요 정도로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묵은지도 괜찮고요. 바로 담근 생김치만 아니면은 다 돼요. 자, 그러면 이제 김치 콩나물국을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치를 좀 더 맛있게 먹으려면은 볶아줘야 돼요. 그래서 들기름 한 2스푼 김치를 넣어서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볶았죠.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김치찜이라든지 김치찌개라든지 맛있게 끓이려면 물을 넣고, 옛날에는 막 멸치국물 내고 막 이랬거든요. 근데 요즘은 이렇게 딱 코인 육수 하나 딱 넣고 끓여줄 거예요. 물이 그러면 나중에 국이라고 했는데 국물이 별로 없는데, 아이 그럼 물 더 넣으시면 되죠. 바글바글 끓네요. 지금부터 10분 정도 끓이는데요. 저 지금 뚜껑 안 닫을게요. 한 3분 정도는 저 뚜껑 열고 끓여줄게요. 그러다가 뚜껑 닫고 불중불로 해서 7분 정도 해서 10분 정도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치 10분간 끓이면 이렇게 됩니다. 남은 재료 넣어주기 전에 고춧가루, 이미 뭐 칼칼한데 그래도 고춧가루 약간 넣어주셔야 돼요. 자, 요거는 이제 기호대로 넣어줄게요. 여기 참치액을 2스푼 정도, 밥수저로 2스푼 정도 넣어주시고요. 다진 마늘은 1스푼. 저는 지금 육젓 있어서 육젓을 넣어주는데 이렇게 1스푼하고 2스푼 정도. 자, 요 정도까지만 넣어줄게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콩나물 넣어주도록 할게요. 콩나물이 완벽하게 좀 익도록 한 5분 정도 끓여주셔야 되거든요. 여기다가 두부도 같이 넣어주세요. 이렇게 두부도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대파도 다 넣어줄게요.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와. 자, 제가 한번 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추울 때 밖에서 떨다가 집에 딱 들어왔는데 이거 딱 끓여져 있으면 너무 감동이지 진짜. 저는요 이렇게 맛있는 국이 있으니까 밥만 해서 딱 푸짐하게 든든하게 식사하려 합니다.